22년 9월 21일 수요일 아침 햇살이 환하게 떠올랐습니다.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10억을 번 사람들 212회차입니다. 77장, 78장 오늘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77장 마음의 상태가 부와 명성을 만든다. 머피 박사가 잘 아는 외과 의사 이야기입니다. 이 외과 의사는 웰스에서 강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집안이 가난했던 소년은 신발이 없어서 맨발로 학교에 다녀야 했고 고기 반찬도 명절 외에는 식탁에 올라오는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소년은 외과 의사의 수술로 친구의 병이 완쾌된 것에 감동해서 아버지에게 외과 의사가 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버지는 너를 위해 25년간이나 저축했고 지금은 모두 합쳐서 3,000달러가 된다. 내 교육을 위해 모은 것이지만 내가 의학 공부를 마칠 때까지 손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학업이 끝나면 할레거리, 일류 의사가 모여있는 런던의 유명한 거리 같은 곳에서 훌륭한 병원을 개업하는 데 쓰면 좋겠지. 그동안 이자도 늘어날 테니 그때 내가 쓰고 싶은 일에 얼마든지 써도 좋단다. 아버지의 따뜻한 배려에 소년은 큰 힘을 얻었습니다. 그는 그 돈을 개업할 때까지 손을 대지 않기로 약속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의과대학에 진학했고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의과대학을 졸업했습니다. 그의 졸업식 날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보잘것없는 강부로 살아왔기 때문에 어떤 변화를 일으킬 만한 일이 하나도 없었다. 사실은 은행에 저축된 돈이 하나도 없었고 지금까지 통장 하나 가진 것밖에 없다. 하지만 아버지는 거짓말이긴 했지만 내가 그 말을 듣고 내 마음속에서 무한한 금강을 찾아내기를 바란다. 미안하다 아들아. 젊은 의사는 너무 놀라 무슨 말인지 어리둥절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곧 자신에게 3,000달러가 있다는 믿음이 실제로 돈을 가지고 있는 것과 똑같은 작용을 해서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5분 명상. 부는 마음의 상태이지만 그와 동시에 마음의 상태가 부를 만들고 명성을 만듭니다. 78장 빈익빈 부익부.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누가복음 19장 26절. 이것은 부유한 자는 더욱 부유해지며 가난한 자는 점점 더 가난해진다 라는 뜻이지만 성경의 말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을 정도로 참혹한 여운이 있습니다.
진실로 부유한 사람이란 사고가 가진 창조력에 관해 알고 있으며 날로 발전하고 부유해지는 사고를 끊임없이 강하게 잠재의식에 새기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모든 것의 근원인 마음에 무한한 부의 주의를 기울이는 사람은 더욱더 풍족해집니다. 땅에 떨어진 한 알의 씨앗은 곧 수백의 씨앗을 낳듯이 당신의 부의 씨앗은 드디어 당신 자신의 경험이 되어 많은 부의 씨앗으로 그 모습을 나타냅니다. 머피 박사가 잘 아는 부동산 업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은 한계가 있고 특히 세상의 부는 몇 명의 부자들이 모두 차지하고 있다며 분개하고 있었습니다. 또 그는 사회의 의무로 남에게 적은 월급으로 많은 노동을 시키고 매점매석하는 등 무지한 사람이나 지식이 부족한 사람을 이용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머피 박사를 통해 부는 무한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남의 것을 빼앗지 않고도 무엇이든 손에 넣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리고 경쟁보다는 사람들과 협력해서 일을 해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신의 무한한 부는 내가 그 부를 사용하는 것과 같은 속도로 나에게 흘러 들어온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날로 풍족해진다. 라는 기도를 3개월 동안 계속했습니다. 그러자 그 3개월 동안에 수입이 3배로 늘어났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마음이 풍요로운 사람은 점점 더 풍요로워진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5분 명상. 마음이 부유한 사람은 점점 더 부유해집니다. 마음이 풍요로운 사람은 더욱더 풍요로워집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부유하고 풍요로운 사람이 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Have a good day.